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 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구월 육일 토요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도요, 어, 예쁜 다육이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이 농장 작업 왔다가 아, 예쁜 아이들 골라서 몇 종류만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첫 번째 아이부터 보여드립니다. 자, 첫 번째는 카시오 적금 봉황이거든요. 자, 굉장히 멋지게 생긴 아이고요. 어, 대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줄자 한번 보세요. 자, 크기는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고요. 십구 센티미터 정도 충분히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자, 카시오 적금 봉황은, 어, 이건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만 육천 원에 드리는 자, 카시오 적금 봉황. 자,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멋지게 생겼거든요. 자, 속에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어, 입장이 아주 동글동글 해가지고 감싸가지고요. 너무 예쁩니다. 자, 카시오 적금, 자, 봉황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예쁜 아이. 자, 이거 카시오 적금입니다. 자, 이거는 젤리피치였죠. 자, 젤리피치. 자, 젤리피치는 자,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것도요. 자, 예쁘게 붙여줬습니다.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젤리피치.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젤리피치는 자, 만 육천 원에 드리는, 어, 젤리피치 군생이고요. 자, 요거는 아, 메비우스금, 아, 봉황입니다. 자, 메비우스금. 자, 오늘 사두짜리 이거 하나 올려드릴게요. 자, 이거 수량이 없어서, 어, 어제는 일농장에 있던 아이들 없어서 못 드렸던 아이고요. 자, 이거는 또 예쁜 아이가 또 하나 있네요. 자, 이렇게. 자, 메비우스금 봉황. 자, 이거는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만 육천 원 드리는 자, 메비우스 금이고요. 자, 사두, 어, 자, 사두 군생이고요. 자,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메비우스 금. 자, 만 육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해돋이, 어, 큰 대품의, 어, 아이입니다. 해돋이. 자, 완전 큰, 큰 얼굴이고 이만 원 드리는 해돋이고요. 자, 이렇게 생기고 밑에는 이제 목대가 아주 튼실하게 생긴 아이고요. 현재 크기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크기 되겠습니다. 야, 완전 대품이죠, 이거. 자, 메비우스, 아, 요거는, 어, 해돋이. 자, 이거는 이만 원 드립니다. 이만 원. 자, 해돋이 대품 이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홍등군생입니다. 자, 홍등군생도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아이고요. 자, 이것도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크기. 자, 이만 원 드리는 홍등군생이고요. 자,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아, 물이 빨갛게 아주 전체적으로 될 거예요. 자, 홍등군생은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자, 다크 오팔입니다. 자, 다크 오팔 큰 사이즈로 지금 키우고 있고요. 자, 이거는 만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만 육천 원. 자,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십오 센티미터 충분히 되겠습니다. 만 육천 원에 드리는 다크 오팔. 자, 멋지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자, 다크오팔은 만 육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추비바니 찾으신 분들 계시죠? 이거 추비바니가 지금 몇 개 있는데, 자, 일단 이거 사진 아이 이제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 하나 보여드립니다. 만 육천 원. 자, 이것도 크기는 이십 센티미터 충분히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자, 추비바니입니다. 자, 색감이 아주 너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아, 추비반이고요. 만 육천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슈가베이비죠. 자, 슈가베이비, 아, 요거 보통 삼만 원대 했던 아이들이에요. 전에 이걸 작년만 해도 삼만 원씩 드렸던 아이들입니다. 만 육천 원 드릴 거고요. 자, 이거 저희가 많이 키워가지고 이렇게 크기가 좋아졌고요. 자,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슈가베이비. 자, 이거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수량은 많지가 않고요. 이렇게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들 몇 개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 원 이거 슈가베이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신도금 보여드립니다. 자, 신도금, 아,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아이들이고요. 자, 가격 저렴하게 드립니다. 자, 요런 아이들 크기가요, 보통 쌍면 높이가 자, 십칠 센티미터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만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는 지금 꽃대가 안 나와 있고요. 자, 이건 꽃대가 나온 아이예요. 자, 이것도 나중에 꽃은, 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는 신도금. 자, 꽃이, 아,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이것도요. 꽃도 너무 예쁘죠, 꽃이. 자, 신도금은 자, 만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야, 향기가 아주 그윽합니다. 아주. 아, 향기가 너무 좋아요. 자, 이거는, 어, 신도금이고요. 자, 이거는, 아, 만 원씩에 이 아이들, 이렇게 생긴 아이들 드릴 거예요. 너무 예쁘죠? 크기도 좋고 금도 잘 들어있는 신도금 만 원 드렸고요. 자, 이거는 자, 호피당인금입니다. 자, 호피당인금. 자, 육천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육천 원. 자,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저희들 요거, 어, 전에 요거 반 크기 애들을 오천 원씩 드렸던 것 같은데 크기가 굉장히 컸습니다. 자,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육천 원. 자, 이거는 호피 당인금이고요. 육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자, 이거 크라슐라 엘레강스입니다. 자, 이거는 아주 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고요. 자, 이건 이번에 사이즈는 조금 작은 사이즈들입니다. 옛날 보여드렸던 큰 사이즈보다 약간 작은 거예요. 이건 만 원씩 오늘 드립니다. 만 원. 자, 크라슐라 엘레강스는 만 원씩 해드리고요. 자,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간혹 이제 이거, 어, 운반 과정에서 떨어지거나 그러면 그냥 옆에다가 같이 심어서, 어, 합식해서 하셔도 문제 없어요. 자, 일단은 저희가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그러니까 크라슐라 엘레강스는 만 원씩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만 원 드리고요. 자, 이거는 자, 린들레이 금이었죠. 자, 린들레이 금도 굉장히 크기 좋아요. 자, 린들레이 금은 사천 원씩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사천 원. 자, 사천 원 드리는 자, 린들레이 금은 자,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굉장히 풍성한 아이들입니다. 린들레이 금 사천 원이고요.
자, 이거는 전동금이었죠. 자, 전동금. 자, 전동금 크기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이거 보세요. 자, 너무 커요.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자, 전동금은 자, 큰 사이즈 골라서요. 자, 이렇게 골라가지고 팔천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자, 너무 풍성해졌습니다. 전동금. 자, 전동금은 팔천 원씩 이고 예쁜 아이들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자, 길상천금 보여드립니다. 자, 길상천금이고요. 자, 크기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자, 이것도요, 저희들 많이 늘리는 품종 중에 또 하나고요. 자, 이거는 자, 위에 이 하얀 가루들은 자, 흙먼지들이에요. 이렇게 지워지는 먼지들. 먼지 살짝 앉은 것들. 자, 만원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원. 자, 길상천 금이고요. 자, 이 간잎을 다 떨어진다 해도요, 요 속의 입장, 어, 크기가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층수도 있고요. 자, 길상천 금은 자, 요, 요런 아이들은 아, 만원씩에 좋은 아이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상천 금입니다. 자, 요것도 이제 물을 좀 좋아하는 편에 들어가요. 그래서 물만 잘 주면 굉장히 잘 큽니다. 길상천 금. 자, 커가지고 대품으로 키워놓으면 정말 아주 멋져요. 이 아이들 한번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아, 길상천 금이고요. 자, 이번에는 자, 일본 오배사 군생이고요. 자, 일본 오배사입니다. 자, 이렇게 밑에 자구들 보시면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달고 있어요. 자, 이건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 자, 일본 오배사 군생 삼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얼굴 밑에 자구들이 자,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이건 이제 저희가 이제 자구를 따서 저 늘리려고 지금 그런 한, 자, 그렇게 준비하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거는 일본 오배사 삼만 원씩 해드립니다. 삼만 원. 자, 이거 메인 얼굴은 크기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자, 사이즈가 좋고요. 얼굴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자, 삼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맥도가리 군생입니다. 자, 맥도가리 군 국내 실생입니다. 자, 수입이 아니고요. 국내에서, 어, 씨로부터 시작해서 큰, 아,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자구는 거의 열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얼굴들이. 자, 이거 십만 원 드릴게요. 십만 원. 자, 이거, 어, 정말, 어, 요 정도 크기의 가격대 십만 원이면요, 굉장히 저렴합니다. 자, 크기 한번 보세요. 십 센티미터 정도 폭 나오고요. 자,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 맥도가리 군생. 자, 이것도 저희들 이제 많이 제품으로 좀 키우는 과정이라, 어, 그 중에 이렇게 십사만 원짜리 이것도 사이즈예요, 원래는. 자, 십만 원에 이거 저 한 분께 이거 사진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자, 맥도가리, 자, 십만 원에 이거 예쁜 아이 하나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자, 이거는, 아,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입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군생. 자, 얼굴 보시면 얼굴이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현재 메인 얼굴이 크게, 아, 네 개짜리가 달려 있고요. 자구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자, 이거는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만 원. 자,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 줄자 한번 보세요. 자, 이거는 어, 삼십 센티미터 정도 폭이 됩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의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
자, 이만 원 드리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고요. 자, 이거 마이바흐 금입니다. 자, 마이바흐 금 만 원씩 해드리고요. 만 원. 자, 목대가 이렇게 튼실한 아이고요. 마이바흐 금. 자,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 원 드리는 자, 마이바흐 금, 어, 보여드렸고요. 자, 이거는, 어, 폭이, 어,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마이바흐금은, 어, 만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만 원. 자, 마이바흐금이고요. 자, 이번에는 자, 이거 녹두빙수입니다. 녹두빙수 묵둥이고요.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자, 이건 드릴 수 있는 아이들은 많지가 않아요. 지금 녹두빙수들은 저희가 커팅해 가지고 좀 늘리려고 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이렇게 지금 굳혀져 가지고 너무 예뻐요. 완전히 장미 모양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 아이도요. 녹두빙수. 자, 이렇게 굉장히 굵은 얼굴을 지금 가지고 있고 큰 얼굴. 자, 녹두빙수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자, 녹두빙수 팔천 원에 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자, 이거는 프릴 아이스 에이지 금이거든요. 자, 크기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자, 금이 뭐 너무 멋집니다. 자, 이거는 아, 철화로 되어 있던 아이였어요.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어, 가지가 많이 늘었고요. 자, 밑에는 자, 이렇게 자구 하나 달려 있고, 자, 이렇습니다. 자, 이거는 이만 원 드리는 프릴 아이스 에이지 금이고요. 자, 현재 높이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 되겠습니다. 자, 프릴 아이스 에이지 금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원 드리는 프릴 아이스 에이지 금이고요. 자, 이거는 아, 큐빅 프로스티 금이었죠. 자, 큐빅 프로스티 금. 자, 이거 완전 복륜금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만 원씩 드리도록 합니다. 만 원. 자, 큐빅 프로스티 금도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완전, 아, 복륜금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만 원 드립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주 금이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생월 위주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철화가 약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생긴 아이들입니다. 큐빅 프로스티 금 만 원씩 드립니다. 만 원. 자, 이 크기는, 아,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큐빅 프로스티 복륜금. 자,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 수연금이었죠. 자, 수연금 크기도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는 완전 목대가 되어 있는 아이고요. 자, 이거는 수연금입니다. 자, 앞에 뒤에. 자, 이것도 수량이 지금 하나 요거 드릴 수 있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이만 원 드립니다. 이만 원. 자, 오늘, 어, 이 농장에 지금 작업 왔다가 이 농장에 있는 아이들, 어, 예쁜 아이들 골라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거는 수연금이고요. 어, 이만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자, 혀 크기, 예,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고요. 자, 수연금은, 어, 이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어, 자, 이 농장에 작업하다가 이거 옥연 또 보여드립니다. 자, 옥연은 오늘, 어, 세일가 한번 드립니다. 세일가로. 자, 이건 무조건 만 원씩 오늘 드릴게요. 자, 굉장히, 아, 목대들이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고요. 묵둥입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자, 낱개로 하시면 제가 만 이천 원씩에 드렸던 아이인데 오늘은, 아, 수량은 한 오십 개 정도 한정해서요. 어, 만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만 원.
자, 오십 개 정도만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만 원씩에 이거 옥연 드리도록 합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들입니다. 줄 잡으시고요. 작은 아이들이 아닙니다. 이 아이들 저희도 오랫동안 키워가지고 예쁘게 만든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굉장합니다. 아주. 자, 옥연이고요. 자, 만 원씩에 오늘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만 원. 자, 오늘도 자, 수금 보여드리고요. 수금입니다. 자, 이렇게 예쁜 군생들이고요. 금이 예쁘게 들어있는, 아, 수금 군생입니다. 만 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만 원. 자, 이것도 아주 그 밑에 보시면 이런 자구들도 굉장히 많이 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저희들 따서 이제 다 옮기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군생으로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씩 해드리는 수금이고요. 자, 예쁜 아이들 자, 드리겠습니다. 수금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바테시아나금 하나 올려드립니다. 자, 바테시아나금 삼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삼만 원입니다. 자, 금이 너무, 너무 예쁘게 들었죠. 자, 이것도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바테시아나 금입니다. 자, 금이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고. 자, 이것도 이제 늘리면서 금이 이렇게 들어있는 아이가 있고, 이렇게 좀 덜 들어있는 아이가 있고 그렇거든요. 자, 금이고 잘 들어있는, 잘 들어있는 아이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테시아나 금 삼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마케베니아 금이고요. 자, 마케베니아 금, 요것도 저희들, 아, 자연으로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 요 아이들은 자, 오천 원씩 해드릴게요. 오천 원. 자, 마케베니아 금 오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요. 밑에도, 아, 목대가 제법 큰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목대가 생긴 아이들. 자, 마케베니아 금이고요. 자, 오천 원씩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일단 자, 요런 아이들 드릴 거예요. 군생은, 아, 큰 군생 가격대가 좀 다르고요. 자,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 자, 이것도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굉장히 큰 사이즈 아이들이고요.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오천 원 드리는 마케베니아 금이고요. 자, 이번에는 자, 블로리아 큰 사이즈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자, 블로리아는 얼굴 한 개에 자구 달린 아이들이 보통 만 원대 그 정도 합니다. 자, 이거는 아, 만 육천 원 드리는 사이즈입니다. 자, 현재 크기는 아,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블로리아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 레오파드, 어, 실버 금이죠. 레오파드 금. 자, 금이 아주 최상급입니다. 만 육천 원에 요거 드립니다. 만 육천 원. 자, 이런 아이들은 단품으로 올려드리고요. 수량이 하나밖에 없는 아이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하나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일단 요거 사진 아이 먼저 드리도록 합니다. 만 육천 원. 자, 레오파드 금 만 육천 원 드리고, 드리고요. 자, 이거 블랙, 아, 라쿤이고요. 자, 블랙 라쿤. 자, 이건 오천 원씩 드리면 될까요? 오천 원. 블랙 라쿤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사이즈는, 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속에 이렇게 빨갛, 까맣게 이렇게 물이 들어요. 이 아이들도. 블랙 라쿤. 자, 오천 원씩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블랙 라쿤 오천 원씩에 드리고요.
자, 이거는 야스민이죠. 자, 야스민 군생. 자, 이거는 팔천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팔천 원. 자, 야스민은 팔천 원 드릴게요. 자, 이거. 자, 원래 한두짜리 기준에서 이거 팔천 원씩에 드렸던 아이인데, 그 중에 또 오랫동안 있으니까 자구들도 나왔어요. 그래서 팔천 원씩에 이거, 어, 군생들 드리도록 합니다. 자, 야스민은 팔천 원 드릴게요. 자, 이것도 크기가 십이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야스민입니다. 팔천 원. 자, 이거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자, 블루 드래곤도 저희들 예쁘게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정말 예쁘게 키우고 있고요. 자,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육천 원. 자, 사이즈 그 중에 작은 사이즈로 올려드립니다. 자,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작은 사이즈가. 자, 블루 드래곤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블루 드래곤은 어, 육천 원씩이고 예쁜 아이들 드립니다. 자, 그리고 러브 애플이죠. 자, 러브 애플도 자, 한 얼굴짜리 기준에서 큰 얼굴로 드립니다. 자, 이거는 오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십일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자, 러브 애플. 자, 이런 아이들. 자, 오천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자, 러브 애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자, 아메스트로 보여드리고요. 자, 아메스트로 색깔도 예쁘게 들어있고요. 자, 크기도 좋아졌습니다. 자, 아메스트로. 자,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자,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현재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 아, 크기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메스트로. 자, 팔천 원씩 해드릴 거예요. 팔천 원. 자, 예쁜 아메스트로는 팔천 원씩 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아, 도대의 별이고요. 자, 도대의 별. 자, 팔천 원씩 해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것도 중앙부에 까맣게 물이 먼저 들어가면서 크는 아이입니다. 자, 이것도 예쁘게 굳혀지는 아이고요. 자, 사이즈 보시면 이것도 십일 센티미터 정도 크기 되겠습니다. 자, 도대의 별. 자, 팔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팔천 원. 자, 예쁜 도대의 별은 팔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밀크 어, 로즈고요. 자, 밀크 로즈 큰 사이즈의 아이들입니다. 자, 육천 원 드립니다. 육천 원. 자, 이것도 어, 전에 팔천 원짜리 가지고요. 자, 이 년 동안 저희 키운 아이예요. 자, 이거는 굉장히 사이즈도 좋아졌고요. 저 요 안에 조그만 아이들이었거든요. 이렇게 많이 크게 키워놨습니다. 가격은 자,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십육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자, 이렇게 멋집니다. 크기가. 자, 밀크로즈. 자, 육천 원씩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육천 원 드리는 밀크로즈고요. 자, 이거는 아, 크림티였죠. 자, 크림티. 자, 크림티 이 두짜리 기준에서 큰 사이즈 아이들. 자, 이것도 사이즈는 거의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자, 이거는 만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만 원. 자, 크림티 만 원 드릴게요. 자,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자, 이것도 오랫동안 어, 가지고 키웠던 아이입니다. 자, 이거는 크림티고요. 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거 서롱마리아 금입니다. 자, 서롱마리아 금 철화. 자, 이만 원 드릴게요. 자, 이만 원. 자, 사이즈가 큰 사이즈고요. 자, 거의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도 충분히 되는 크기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서롱마리아 철화. 자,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스타로즈고요. 자, 스타로즈 창입니다. 자, 만원 드릴게요. 자, 스타로즈 만원. 자, 십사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스타로즈 만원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 흑사금이었죠. 자, 흑사금은 자, 드릴 수 있는 아이고 하나 있고요. 만원 드릴게요. 만원. 자, 풍성하게 지금 여름잠 깼습니다. 아주 이것도 스타, 아, 이거는 흑사금 만원에 드릴게요. 자, 흑사금 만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어, 영상에 이거 흑사금까지 보여드리고 영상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행복한 날, 어, 즐거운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